어, 오늘 벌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세 분이 와서 벌목을 하는데 상당히 오늘 이 저도 처음 벌목하는 거라서 어, 저희 어머님이 구십일 수인데 꼭 목신제를 지내드려라. 그래서 어, 산신제, 지신제, 목신제 좀 더 지내드리고 벌목을 하고 있습니다. 참 우리 조상들은 예전부터 상당히 구원에 대한 애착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산이라든가 물이라든가 땅이라든가 돌이라든가 나무라든가 이런 모든 것을 사랑했던 조상들인 것 같습니다. 뭐 한 동네 어귀를 가더라도 상신제, 그 다음에 그 뭐 천신제, 기우제, 또 지신제, 농사신제, 뭐 풍어제, 또 어, 장승제, 이런 모든 것이 어, 복을 드리게 하고 화를 쫓아내는 기능을 발휘한다라고 강하게 믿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의 위안을 삼았던 것 같습니다. 어, 고목 앞에는 정화수 떠놓고 촛불 밝히고 개인의 소원을 빌고 자식의 출세를 기원했고 뭐 기름과 화목을 조절해준다 믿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 이 제를 지내는데도 산 사람한테는 절을 한 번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가신 분에게는 두 번 제를 지내는데 이 산신제, 목신제, 아, 지신제 같은 경우는 세 번의 그 삼배를 한다고 그래요. 어, 그리고 더더욱 이런 것이 저, 제가 필요했던 것은, 이런 걸 믿는 게 아니라 더더욱 필요했던 것은 이 마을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들이 제 산에 있는 겁니다. 어? 참 수천만 년, 어? 어떤 나무의 인생을 다 살고 뭐 하면서 후손들이 어, 저희 산에 있었던 겁니다. 이런 것을 그냥 어, 생각 없이 보내기에는 제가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래서 어, 지신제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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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신제를 지내드린 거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저도 어, 이 벌목에 상당히 위안을 삼게 됐습니다. 그러네요. 음, 마음으로는 어떤 기원을 했냐면요, 그동안 우리 인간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선물해줬고, 또한 어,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왔다 갔다 하면서 각각의 나무에 평했을 거니까 이 나무는 한 몇 년 된 것 같다. 이 나무는 참, 어? 참 이파리가 멋있다. 어, 상당히 아름답다. 각각 평을 했던 나무들을 변한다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은 과거 살아왔던 사람들의 에, 눈에서 멀어져 가는 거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아름다움을 줬던 그런 그 아름다운 그 우리 강산의 하나의 일원으로서 어, 나무들이 자라왔던 것에 대한 고마움, 또한 다른 데로 이전을 해서 더 아름다움을 빛나게 해달라는 그런 마음의 기원. 그리고 저는 여기에다 호두농원을 조성하면서 또 많은 사람들한테 아, 이 아름다운 어, 곳으로 만들겠다. 이 땅에는 어떤 그, 어, 뭐 토끼풀이라든가, 그 다음에 자운영, 그 다음에 쿠라피아, 모든 걸 뿌려서 어, 아름다운 꽃, 꽃이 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걸로 가름할까 합니다. 어, 글쎄요, 정말 제를 지내드리니까요, 마음이 홀가분하네요. 그건 참, 어, 저도, 어, 나약한 사람으로서 어떤 위안을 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세 명이 와서 이렇게 열심히 뭐 비고 있어서 또 이분들도 다 그런 마음을 갖고 어, 벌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이분 저희 어머님이 꼭 지신제, 저 목신제 지내드려야 된다라고 하니까 아, 당연히 해드려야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선뜻 나서고 또 목신제, 산신제, 지신제까지 곁들여서 지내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의 표현을 합니다. 아무쪼록 이분들이 이 한 육천오백 평 이 벌목을 함에 있어서 아무 탈 없이 정말 사소한 사고 없이 어, 어떤 그 벌목을 마무리해 주는 것도 저의 소중한 마음입니다. 예. 어, 어, 그 희한하네요. 어, 목신제 지내드리니까 제 마음이 가볍습니다. 지내드리기 전까지는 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진짜 벌목을 해야 되나, 이렇게 오래 어? 아름다움을 준 나무들을 베내는 게 과연 잘하는 일인가.
저도 의구심이 많이 있었는데 정말 가볍습니다. 어, 글쎄요. 어떤 절에 간다 하더라도 산신각이 있지 않습니까? 산신각이 반드시 대웅전이 있고 산신각이 있듯이 어, 어떤 종교적으로도 또 우리 어, 개인적으로도 어, 어떤 그 마음의 위안을 삼을 수 있는 그런 장소들은 소중한 것 같습니다. 어, 이분도 그러네요. 그 만약에 옛날 전통 계속 이어져 왔다면 어, 우리 산에 가장 오래된 나무가 있으니까 아마 그게 성황당에 자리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네요. 그럼 성황목이 됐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그런 나무는 저도 가감히 그 운명을 다하는 날까지 그 나무는 절대로 베지 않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 음, 제 후손들도 절대로 베지 말라고 하는 것을 제가 어, 훗날 훗날 꼭 후손들에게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아우, <laughs> 홀가분합니다. 예.